일본에서 이게 처음 이제 만나서 일본 같이 이제 시합 다니면서 우승을 했을 때 같이 이제 있으면서 제가 의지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뭐 우승을 했을 때 공개를 처음 했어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람들한테. 왜냐면 저희 아버지도 되게 보수적이시고 저도 되게 보수적인 것도 있고 골프 선수 이미지가 원래 뭐 여자친구를 시합장에 데려와서 막 이게 되게 이미지가 안 좋고 그리고 집중도 안 되고 선수들이 잘 안 데리고 오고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렇게 가서 성적도 잘 나고 우승을 해서 공개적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죠. 저 나름대로는 아, 이걸로 나는 그때 당시 여자친구니까 여자친구한테 내 진심을 다 보여준 거다 라고 단정을 지었었죠.
네, 저희 부모님은 결혼도 안 한 처자가 남자친구 뭐 시합장을 따라다니면서 이제 같이 있는 것 자체가 보기 좋지 않았는데 뭐 이제 저희 부모님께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열심히 하겠다고 했는데 일본에서 신기록을 한 거예요.
외국까지 따라가서 제가 이제 아버님한테 찾아가서 직접 말씀드렸어요. 제가 아직 결혼도 안 하고 혼인신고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아닌데 저는 책임질 각오를 하고 있고 앞으로 같이 다니면서 시합 다니게 허락해 주시라고. 결혼식은 아직 안 했지만 결혼식 뭐 혼인신고 하기 전 여자친구일 때도 이제 같이 이제 다녔단 말이에요. 허락받고 다닌 거니까. 그때 같이 다니면서도 지금하고 저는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이제 혼인신고하고 그러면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뭔가 좀 허탈함도 있다 하더라고요. 근데 처음엔 저도 좀 이게 진짜 이렇게 혼인신고 이렇게 해서 끝난 건가 뭐 이러면서 그런 게 있었는데 전 그 전이나 지금이나 잘 맞고 싸우긴 많이 싸우죠. 근데 전 똑같이 좋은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좀 많이 답답했었어요. 이제는 나를 이렇게 리드하지 않나? 왜 그러지? 이렇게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어차피 선수도 인간인지라 저한테 이제 그런 사람들이 없는데 저한테는 이제 마음을 열고 속상한 거부터 힘든 거부터 뭐 기대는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많이 노력하려고요.
이기적이게 바뀌긴 하지. 인정해요, 저는.
왜 자꾸 강요하세요? <laughs> 얘기하려고 그러는데.
아니, 아, 그런가? 내가 너무 자르나? 뭐 폭로할까봐 불안해서.
너무 황당할까봐.
네, 뭐 오빠 부모님께서 이렇게 이런 말씀 들으시면, 이런 말 들으시면 좀 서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런데 되게 개인적으로, 사적으로 남편으로서는 되게 순하고 좀 애기 같고 그런 면이 있고 좀 어떻게 보면은 그런 나이 차이도 얼마 없지만 좀 다 되게 동생 같은 보듬어줘야 될 것 같은 면이 많은데 시합장에서 이제 후배들이나 선배님들에게 대하는 거는 좀 형 같은 이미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어떤 모습이 더 좋아요?
그냥 두루두루 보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아유, 긴장하고 있었네. <laughs> 무슨 말 하나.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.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 시합장에서는 제 업이고 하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뭐 상냥하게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니까 저 나름대로도 제 성적을 잘 내기 위해서는 집중도 해야 되고 그 집중하는 방식이 저 나름대로는 다 있기 때문에 뭐 와이프가 그게 싫다고 지금은 싫지 않다고 얘기했지만 싫다고 하더라도 계속 그렇게 제가 보호막을 치고 시합장을 나가야 되지 않나 뭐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뒤에서 그냥 기다려주고 봐주고 그냥 이런 거나 아니면 좀 오빠는 혼자 알아서 일을 하니까 제가 옆에서 이제 스케줄 관리나 이런 거 같은 거 작게나마 도와줄 수 있으면 이제 그런 걸로 좀 도와.
처음에는 트러블이 좀 있었던 게 전역하면 바로 결혼식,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 바로 결혼식을 해야 돼, 아니면 군대 안에 있을 때 결혼식, 그런 것 때문에 저도 아 이게 제가 원하는 여자한테 상처를 주고 마냥 기다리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근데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죠. 결혼식도 빨리 해야 되고 해서. 근데 전역하면 바로 또 대회가 있고 지금 대회도 나가야 되고 준비해야 되는 시기인데 결혼식 때문에 아무리 결혼식을 빨리 후다닥 한다고 해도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. 정신이 딴 데 이제 생각이 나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도 아 결혼식을 좀만 늦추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속으로는 하지만 막상 말은 못했어요. 제가 결혼식 나중에 하자, 좀 더 기다려라 라고. 어떻게 2년을 기다리고 근데 입대하기 전부터 전역할 때까지 기다렸는데 말 없이 또 기다리라고 어떻게 얘기를 해, 뻔뻔하게. 그래서 막 그렇게 끙끙 앓고 있는 찰나에 이제 와이프가 오빠 그러면 오빠 전역하고 대회 1년 동안 치고 좀 경기, 그러니까 제 계획은 이제 2018년을 잡고 있는데 경기 잘해서 좀 나아지고 안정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겠다고 먼저 얘기를 그렇게 꺼내가지고 저는 너무 감동받아서. 근데 또 이제 바로 흔쾌히 이제 뭐, 오 그래 그러자 또 자존심이 또 어? 아니야 바로 결혼해야지 무슨 소리야 뭐 이렇게 했는데 속으로는 정말 너무 고마웠어요. 예, 너무 고맙고 아 이런 여자 어디 있나.
결론은 뭐 어쨌거나 잘 얻었다 이거네요.
예. 저는 그랬죠.
저희 행복하게.
잘 살겠습니다.